이거 하다가 도중에 한번 끊어가지고 오늘 이걸 어떻게든 이 게임을 끝내놔야 되거든요?
잠시 후.
가보자고요. 야, 씨. 아! 어! 아, 진짜 가지가지 한다, 진짜. 야. 어? 뭐, 뭔 소리야? 어디서 나는 소리야? 지금? 뭐야? 어! 뭐야? 어, 뭐야? 잠깐만. 어째 따라오는 거야, 지금? 야, 따라온다. 아, 이게 시청자분이 말씀해주신 그건가 봐요? 보스? 아, 진짜. 아, 정신 나가겠다, 진짜. 어. 아니야? 뭐야? 아, 이거 맞다며.